큰 탑, 큰 탑이 나는 궁금해.
이 금탑은 어떤 상이냐면 말이죠.
어떤 상인데?
우리나라 벤처기업 중에 가스트론이 1등이라는
기업 중에? 가스트론이 1등이라고?
1등이라고.
잠깐만, 여기 독가스가 지금 감지거든요, 지금? 여긴 왜 입에서 가스가 감지가 되죠?
저희 아니고요. 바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회사 이름이 가스트론이잖아요. 가스 감지기 회사잖아요. 제가 여러분 얼마나 구내식당에 찐심이냐면 이거 하려고 스테인리스 빨대 사가지고 이거를 짰다고. 나 그 정도로 진심이야. 중소기업의 맛있는 구내식당을 찾아다니는 굿내식당. 오늘의 기업은 이곳입니다. 피디님, 그럼 빨리 룰 소개해주세요. 오늘 굿내메이트 쉽게 좀 부탁드릴게요.
힌트 여기 있습니다.
여기도 냄새 나는데? 제발 쉬어라, 제발 쉬어라. 전자연구팀이고 불꽃 남자의 흰 가운 착용, 이거 좀 쉬운 거 아니야? 가시죠. 이쪽이야. 불꽃 남자. 얼마나 불꽃 같길래. Hey fire boy.
그건 아니에요.
열정이 없다는 뜻인가요? 회사를 퇴사하겠다는 거예요? 가운을 착용했다 그래가지고 누가 봐도 너무 새하얘. 백남준 선생님인 줄 알았잖아. <laughs> 진짜로. 불꽃 남자 맞으세요?
제가 바로 오늘의 굿내메이트 불꽃 남자입니다.
아니, 누구세요 근데?
저는 가스트론 전자연구팀 3년차 박준영이라고 하고요. 불꽃 감지기, 그리고 가스 감지기에 대해서 측정 알고리즘 연구하고 개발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열정도 감지되나요? 제 열정? 이 정도면 어느 정도예요?
조금 힘듭니다.
어떤 실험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불꽃 감지 시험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 화재 현장에서는 작은 불도 화재로 이어질 수 있잖아요.
응. 그쵸, 그쵸.
작은 불에도 얼마나 잘 동작을 하나 신뢰성 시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 해봐도 돼요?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얼마나 감지를 잘하는지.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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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우와, 신기하다. 구내식당을 이따 같이 가야 되잖아요.
네네네.
구내식당 장점.
하루 세 끼가 다 무료로 지급됩니다.
새끼가? 이 새끼 또 한 분이랑 또 식사를 해야 되잖아요. 한 분에 대한 정보가 아예 없어요, 지금.
제가 아까 좀 받은 게 있는데
뭐야? 처음으로 돌아? 그러면은 아빠 속에 들어가야지! 아빠! 아빠! 처음이 어딜까, 진짜. 이거 너무 추상적이야.
처음이면은 아무래도 로비나 입구 쪽 아닐까요?
거기 앞에서 오프닝 하긴 했거든요.
잠깐만, 너무 티나게, 너무 티나게 닦고 계셔가지고.
아, 네네네. 저렇게 하루 일과일 뿐입니다.
근데 진짜 찐 깨끗해. 박물관 같아요, 여기가.
아무래도 저희가 손님들이 오시면 가장 처음 보는 공간이다 보니까 힘을 빡세게 좀 준 공간이에요.
제일 자랑하고 싶은 상이 있어요?
자랑하고 싶어요. 너무 많은데
죄송한데 지금 연극 찍어요? 아, 자랑하고 싶은 거요? 너무 많은데.
저희 회사에서 가장 큰 상이 또 있어요.
어떤 상일까?
금탑 산업훈장이라고.
큰 탑, 큰 탑이 나는 궁금해.
이 금탑은 어떤 상이냐면 말이죠.
어떤 상인데?
우리나라 벤처기업 중에 가스트론이 1등이라는
기업 중에? 가스트론이 1등이라고?
1등이라고. 당시에 경쟁했던 회사들이 배달의 민족으로 유명한 우아한 형제들 다 제꼈습니다.
우아한 형제들! 존함을 안 여쭤봤네.
저는 가스트론 홍보팀에서 일하고 있는 서윤석 과장이라고 합니다.
제작진 것들이 그냥 게임을 준비하지 않아요. 근데 할 수 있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러 가볼까?
가시죠.
가보자구.
가자 가자 가자! 진짜 나 밥 먹게 해줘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화이팅 할까요?
열심히 할게요.
잘해볼게요.
준영님께서 잘 뽑아줘. 어, 뭐야? 릴레이 음정 퀴즈?
굿내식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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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내식당.
무조건 질러 뱉어. 담담당 예열했다고 칩시다고. 잘 뽑아야 돼요. 뭘까? 일심동체 동작 퀴즈?
일심동체 동작 퀴즈.
가스 하나, 둘, 셋.
땡! 나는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에요.
자제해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다음 문제 좀 쉽습니다. 하트 하나, 둘, 셋.
아저씨야? 진짜 마지막 이제 제일 대중적인 거.
처음으로 돌아가라 해서 김진주 하나, 둘, 셋.
인정은 하는데 5점짜리로 가시죠.
네, 좋습니다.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작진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는 기세거든요. 가위바위보! 봐봐, 기세잖아. 가위바위보! 아, 그래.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바로 단판으로 가위바위보! 우와! 바로 가!
가위바위보!
와! 마지막에 나왔어. 마지막 나왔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감사합니다. 우리 코요태처럼 한번 찍어보자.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저희 홍보팀 직원인데 밥 같이 먹어도 괜찮을까요?
아, 같이 먹어요. 같이 먹자. 밥 혼자 먹으려 그랬죠. 뷔페야, 완전 뷔페. 근데 누구신데?
저는 홍보팀 막내 김현정입니다.
이 자리가 그렇게 편하진 않겠네.
아,
일주일에 한 번 특식이 나온다고 했는데 오늘이 그날인가?
진짜 특식은 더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특식이 아니에요?
훨씬 훨씬 더 화려하게 나와요.
입사한 지 얼마나 됐어요?
세 달째.
세 달째 제일 장점.
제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게끔 일을 맡겨주시고 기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최고의 복지가 뭐예요?
다닌 지 6개월이 되면은 취업 축하금이라고 해가지고 100만 원을 지급해주세요.
현금 지급이에요?
네.
상품권도 아니고?
네.
3년 차가 말하는 회사 복지.
제가 사실 최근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 축하금도 받았고요.
뭔 축하가 그렇게 많은 거야? 몇 년 차세요, 그럼 과장님?
저는 이제 6년 됐습니다.
6년 차가 생각하는 최고의 복지.
저희가 기숙사 지원을 하고 있어요. 브랜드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이편한 세상.
거기를 기숙사로 줘요?
아, 그냥 가서 들어 누우면 돼요, 그냥.
그런 날도 있다던데? 소원의 날.
소원의 날은 크리스마스나 뭐 이런 특별한 날에 대표님께 소원을 말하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러면 나는 100% 이렇게 말해. 가스트론 주세요. 대표 이사명에 김진주를 써주세요. 소원의 날 뭐 쓰셨어요?
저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데 대표님께 한 말씀. 연말에 성과금도 나오거든요. 대표님 보고 계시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멘트는 3년 차밖에 못 나와. 6년 차가 바라는 소원.
저는 바라는 거 하나, 대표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6년 차야. 취준생들에게 가스트론을 추천하는 이유.
가스트론은 일단 국내 1등 가스감지기 업체예요. 1등인 회사에서 일할 수 있다는 기회가 굉장히 흔치 않은 건데 한번 오셔서 경험해 보시면 굉장히 값진 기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회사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양파 같은 회사.
왜 양파 같죠?
좋은 동료분들, 복지도 많고 까도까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회사로 오세요 뮤지컬 버전으로 시작!
시간 좀 내주오 <laughs> 갈 데가 있어.
거기가 어디요?
가스트론. <laughs>
가스트론 너무 좋은 회사인 게 삼시세끼 주는 데가 솔직히 없잖아요. 근데 삼시세끼까지 주고 웬 지원금이 이렇게 많은 거야. 내가 만약에 개그우먼 안 했으면 가스트론에 입사했을 거야. 오늘도 정말 구내식당 맛있게 먹었고 5화도 더 재밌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좀 쉬운 것 좀 만들어 이 제작진 것들아. 진짜 너무 어려워. 이번 주 금요일에는 등촌 샤브 칼국수가 나오네.
혹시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여기 적으면 반영도 돼요.
먹고 싶은 거 진짜 써도 돼요?
아, 그럼요.
샤오룽바오 하나 가고 약간 대만식으로.